998，990，
내가 우산에서 내려오는 날 넌 죽는 거다. 알았느냐? 알았느냐?
就行了，这是。
<laughs> 이거 우산 쓰고 이렇게 날 수는 없나? 우산 딱 들고 쭉 이렇게 난다기보다는 활강하는 거 그거 있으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. 아, 된다 된다 된다. 이거 있다 여러분. 우산 쓰고 나는 기술 있다. 오! 미쳤네 걔가 게임이. <laughs> 발견. 오! 이거 있어. 우산 쓰고 날아갈 수 있어. 나 도라에몽이야. 이거 봐. 우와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갈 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가는 거잖아. 와. 자. 와, 우산 개 좋아. 와, 이 낮은 높이로 안 떨어지고 계속 가. 피도 채워주고.
救命！